아르떼TV
주요 사망.
우리는
미래도 시.
날씨가 추우니까 발성이 잘 안 되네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래도 안 맞아, 음정은. <laughs> 언제쯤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할지. 자, 우리 아이 첫 악기.
악기를 결정하기 전에 아, 성별도 생각해야 되고 현재 나이도 생각해야 되고 하지만 저는 그냥 아빠 마음으로 우리 아이 첫 악기가 드럼이었으면 좋겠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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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전자드럼. 네, 아이의 첫 악기가 드럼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아이가. 어, 어.
왜 그러냐면 일단 악보 볼 필요도 없고 어, 소리도 쉽게 낼 수 있고.
음. 그러니까 두드리면 되니까.
그렇죠. 두드리면 되니까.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 아이가 드럼을 치는 모습인데 뭔가 그럴싸해.
음. 음.
이 아이가 드럼을 배운 적도 없고 어, 뭘 배운 적도 없지만 네, 두드리는 게 그럴싸해.
그냥 치는 거야. 응.
그런데 일단은 왜 포기했냐?
응.
일단 가격 문제도 없지 않았고 집안의 공간을 차지하는 것도 어쩔 수 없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이 손에 스틱을 주어지는 순간 이게 어떤 용도로 사용될지 몰라.
응, 응, 응. 음. 아. 그렇죠. 막 입에 들어갈 수도 있고, 눈으로, 예.
네, 그렇지. 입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냥 두드릴 수도 있고 특히 아빠를 때릴 때 손으로 때리면 괜찮은데 <laughs> 이, 우리 아들이 스틱을 사용하기 시작했어.
예.
어릴 때부터 도구를 사용하는.
도구를.
감당이 되질 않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첫 악기는 드럼으로 하실 겁니까?
첫, 그래서 마음을 바꿨죠.
아, 그래서 바꿨구나.
어, 그래서 저는 첫 악기, 바이올린.
음. 바이올린.
네.
아.
우리 영민 쌤은?
저는 제가 뭐 피아니스트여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게 악기 어떤 전체를 포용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인성적으로나 지능적으로나 어떤 자세까지도 어릴 때부터 좋은 습관을 줄 수 있는 피아노를 한번 선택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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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굉장히 이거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일단 저희가 가이드라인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떤 가이드라인을 정하느냐? 전공을 안, 시, 안 시킨다. 자, 여러분들 잘 들으셨죠? 전공시킬 악기는 아닙니다. 단지 우리 아이 첫 악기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음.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어떤 이유에서 피아노를 정하셨습니까?
우선 피아노라는 악기는 어딜 가든 일단 보편적으로 잘 찾아볼 수 있는 악기가, 악기고, 그리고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자세에 대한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좀 허리를 펴고 그리고 또 이렇게 뭐 어떤 그런 이런저런 자세들을 어릴 때부터 습관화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어, 연습을 하고 그리고 양손을 다 이렇게 연습을 함으로써 어릴 때부터 좌뇌 우뇌가 동시에 발달하는 그런 어떤 그런 신체적 재능적인 어떤 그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음.
그렇군요.
정해봤습니다.
저희 뽀기맘께서 제 아이는 첫 악기로 바이올린을 가르치고 있대요.
음. 어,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응.
<laughs> 제가 영민쌤의 이야기에 어, 동의하지만 반론을 제기하면 그 바른 자세라는 그 교육 때문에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지금 골방에 갇혀서 허리 펴고 계란 짚는 자세로 손을 모으고 이러고 연습하고 있겠어.
응. 응. 응.
아이들은 얼마나 흐느적하고 싶겠어요.
자, 일단 저는 오늘 이 가운데 입장에서 일단 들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네.
제가 언제 끼어들지 모르겠지만 어, 일단 저는 제 생각은 지금 최대한 안, 안, <laughs> 얘기 안 하는 걸로.
음. <laughs> 어, 네, 피아니스트 김용진 선생님께서 최대한 개입을 안 하시겠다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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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이 코너가 피아니스트 김용진의 빵 터지는 클래식 수다인데 저는 일단 네, 최대한 얘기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laughs> 네. 네.
예, 뭐 그렇다?
어, 일단 그렇다.
힘들다?
힘들다.
피아노가?
그런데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사실 어디에서도 연습할 수 있잖아요. 연습을 하다 보면 소파에 이렇게 앉아서도 할 수 있을 거고 엎드려서도 할 수 있을 거고.
그래요? <laughs> 이거 억지야.
어, 어.
누가 그렇게 시켜?
<laughs> 물론 안 그러겠지.
<laughs>
한국의 엄격한 도제식 교육은 그러지 않겠지만 <laughs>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외국도 안 그래. 아, 끼어들면 안 되는데.
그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근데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악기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럴 경우에 좀 어릴 때 너무 어릴 때부터 하면은 어떤 약간 비트, 약간 이게 틀어지는 그런 상황이 좀 오지 않을까요?
네. 음. 어.
자, 제, 죄송합니다.
네.
아, 이 얘기, 얘기하세요. 저는 댓글 보고 놀 테니까.
어, 네. <laughs> 어.
<laughs> 뽀기맘께서 이유는 바이올린을 들고 다니기 좋고 아주 어릴 때는 장난감처럼 어, 가지고 들면서, 그런데 장쌤 <laughs> 스틱보다 팔이 더 아프지 않을까?
어. 음. 네. 활로 때릴 수 있어요. 네. <laughs> 드럼스틱은 정말 아파요.
<laughs> 드럼스틱 짧아.
드럼스틱은 어.
도망갈 수 있어. 팔은 길어.
<laughs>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구수님께서는 우리 아이는 피아노를 먼저 가르쳤어요. 이렇게 해주셨어요.
뭔가 좋은 점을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아, 우리 엘레나 민님께서는 오늘은 피아노요.
음. 네.
크크. 접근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제가 접근성 얘기가 나왔으니까 자, 다음 걸 보시면 바이올린입니다.
음. 음.
바이올린은 연령대에 맞춰서 팔 길이에 맞춰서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요.
아.
팔분의 일, 뭐 사분의 일, 성인용까지.
음.
피아노는 어떻습니까? 정해져 있어.
음.
그래서 어린아이가 그 짧은 손가락으로 성인 크기의 그 피아노에 억지로 이렇게 손가락을 맞추는 그 안쓰러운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내가 봤을 때는, 네.
응?
야, 죄송해요. 내가 아, 안 끼어들고 싶은데 내가 봤을 때는 오늘 안 끝난다 이거.
<laughs> 어떡해. 어, 아, 그래?
<laughs> 이거 오늘 안 끝.
<laughs> 두 명의 피아니스트 옆에서 내가 지금 어?
오늘 이거 안 끝나고 이 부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음, 입으로 가야 돼?
이 부 아니면 삼 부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우리 아이 첫 악기는
음.
음.
어, 굉장히 이거, 예, 의견이 분분할 것 같아요.
음. 이 말 들으면 솔깃할 거야. 다음 차트입니다. 어?
어제 한번 계속 해보세요.
어?
네.
바이올린을 시키고 싶어.
네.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하면 가격대가 십만 원 밑에서부터 시작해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육만 원짜리도 있고 십만 원, 십오만 원씩으로 올라가는데 음.
음.
일단 초반 접근성이 좋아. 아이가 바이올린에 관심을 보일 때 저녁에 와, 야, 너 바이올린 관심 있어?
음.
아빠가 사줄게.
음.
쿠팡 주문하면 다음날 아침에 얘를 바이올린으로 깨울 수 있어. 피아노 가능합니까? 접근성?
자, 얘기해 보세요.
피아노라고 치면 어쿠스틱을 살지 디지털을 살지 결정해야 돼.
근데 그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이라면 너무 싼 악기를 접근성 좋다고 주는 거는 자식, 아기 사랑이 아니지 않을까요?
어. 음. 음. 물론 제가 로또에 당첨됐으면 그런 생각을 했을 텐데 <laughs> 분명히 장난감을 사주던 일주일 갖고 놀다가 싫증 낸단 말이야.
음.
근데 악, 악기라고 음. 그러겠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전 참겠습니다. 얘기해 보세요 또.
그래요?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사이즈별로 다르, 다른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은 아이가 크면 클수록 실력이 늘면 늘수록 또 좋은 악기를 원하게 될 것이고 덩치가 커지면은 그 사이즈를 계속 바꿔줘야 되잖아요.
음. 음, 음. 네. 어.
그렇다고 두 번째 사이즈도 쿠팡에서 주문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제가 그 생각은 못했네. 그 생각을 못하긴 했지만 <laughs> 어? 어쨌든 어? 인체공학적으로 제작된 바이올린을 그때그때 바꾸어서 쓸 수 있다라는
음.
네.
어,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치면은 어떤 비용적인 측면에서 피아노는 한번 좋은 걸 사면은 거의 평생 쓸 수 있잖아요.
음? 어. 네.
근데
당근에 팔면 되죠. 어, 정답.
아, 좀 당근에서 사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할 것 같은데, 네.
음.
그 요즘에는 디지털 피아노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그렇게 큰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좋은 퀄리티의 피아노를 아이에게 선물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음.
제가 여기서 그러면 한 번만 껴드릴게요.
음.
악기 얼마까지, 그러니까 저희는 일단 전공 시키는 건 아니에요.
음. 네.
전공 아닌 상태에서, 전공 아닌 상태에서 아들한테, 아까 드럼 치던 아들한테, 예, 얼마짜리까지 악기 사주실 수 있습니까?
아닌 상태에서. 음. 음. 음.
전공 하는 거 아니에요.
전공을 안 한, 어, 저는 저희 아이가 지금 이제 만 다섯 살이 돼요.
예.
맥시멈 삼십만 원.
아니 이제 다섯 살이니까 삼십만 원이잖아요.
음. 네.
언제까지 시키실 거예요, 그러면?
어, 아이가 싫증 낼 때까지.
실증 낼 때까지?
네. 나, 나 이거 안 할래! 이럴 때까지.
그래요?
네.
그럼 그 다음에 또 악기 바꾸나요? 아니면 안 시킬 건가요? 음악을?
어, 이거는 저희 와이프랑 심각하게 고민을 해봤는데, <laughs> 어, 우리의 결론은 음악적 재능이 발견되면 억지로 시키고, 안 발견되면 그냥 놀아라.
네. 네. 네.
어, 이렇게 시키겠다.
좋다. 그러면 적어도 어, 부모의 좀 이렇게 의지로 초등학교 때까지는 시킬 수가 있으니까, 자, 초등학교 육 학년에서 중학교 일 학년까지 한다고 칩시다.
라고 결론이 났어요. 네. 음. 네. 음.
그러면은 바이올린 악기 바꿔야 되잖아요.
네.
얼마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그래도 백 단위 정도는?
백 단위.
네.
그러면은 처음에 어렸을 때 몇 살 때부터 시키실 거예요?
한, 만 다섯, 여섯, 여섯 살 정도?
만 다섯, 여섯 살 정도, 만 다섯?
음. 네.
그럼 제일 작은 사이즈 사용하겠네요.
그죠?
중학교 일 학년 정도 되면 거의 풀 사이즈 쓰는 건데 그 악기가 한 세 번에서 네 번 바뀌겠죠?
음. 네.
그러면은 처음에 삼십만 원?
음.
그 다음 악기는?
그러니까 첫 입문용은 이제 팔만 원짜리를 이미 이제 구입을 했고, <laughs> 네.
<laughs> 아, 처음에 팔만 원?
두 대, 그죠?
자, 계산해 봅시다. 팔만 원.
팔만 원.
아, 네.
네.
그 다음 거는 한 이제 삼십만 원 정도를 초등학교 뭐, 좀, 네, 삼십팔만 원.
오케이, 삼십팔만 원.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중학교 갈 때 이제 한 백만 원 정도면 되지 않을까.
한 번 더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네.
그러면 한 사십만 원 정도. <laughs> 그런데 어? 요즘 장난감들 있잖아요.
네.
펜타스톰 X 같은 거 이런 거 한 십오만 원 해요.
네, 네.
장난감.
아니, 근데 저희가 아이들을 이제 음악을 할 때 사실 장난감으로 어떻게 그걸 교육을 시킬 거야.
엄청 비싸거든요. 어. 음.
맞아요.
음.
네.
그렇잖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음.
그럼 바이올린 사셔야죠. 그죠?
음.
그리고 피아노는 사실 처음 할 때 요즘에 디지털 피아노로도 많이, 네, 많이 하죠.
너무 잘 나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영민 씨는 아이를 몇 살 때부터?
네. 저는 제가 일곱 살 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제 아이는 여섯 살 때부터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섯 살 때부터?
네.
어.
그러면 처음 시작은 리얼 피아노 혹은 디지털 피아노?
무조건 디지털 피아노로 가겠습니다.
왜요?
리얼 피아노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제 피아노로.
아, <laughs> 이런, 이런,
<laughs> 네네.
자자자자.
이런?
많은 분들께서 아마 집에 피아노가 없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 네네네.
아이 때문에 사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 계실
음.
네.
테니까 어, 피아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네.
아, 네네네.
음악의 문외한이야. 어, 나는 문외한이다.
네.
음.
네. 음악 전혀 모른다. 자, 아이가 태어났어요.
아, 당근마켓에 보면 업라이트 무료 나눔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것도 있어, 사실은.
<laughs> 어.
네.
네.
그거를 이용은 해야겠지만 그래도 제 아기를 위해서
음. 음.
음.
제가 첫 악기로 디지털 피아노 백만 원 정도는 쓸 수 있도록 한번
네.
새 걸로.
세, 네, 새 걸로.
음.
네.
백만 원 살 수 있나요?
백만 원 정도면, 어,
저는 육십만 원 주고 샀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백만 원 디지털 피아노를 사면 몇 살까지?
네. 그거를 중학교 때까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그럼 백만 원 드는 거네요?
네.
여기는 얼마 들었죠?
한 백오십 정도 넘게 들었는데.
훨씬 비싸네.
야, 근데 이거는 또 제가 디지털 피아노 백만 원에 이제 쓱 들어가면 디지털 피아노는 어쩔 수 없이 디지털 피아노다. 건반의 터치감과 소리의 울림 이런 것들을 도저히 어쿠스틱으로 표현해 줄 수가 없잖아요.
음. 근데 팔만 원짜리 바이올린에 무슨 울림이 있겠어요?
아니요, 그 이게 중요한데 바이올린은 가격이 싸도 소리의 발생 원리는 같아. 하지만 디지털 피아노는 전혀 다르죠.
어.
디지털 피아노는 전자 센서로 스피커를 통해서 음,
소리의 발생 원인은 같지만 손가락 운지는 똑같아요. 그렇잖아요.
발생 원리와 손가락 운지가 바이올린 똑같고, 어,
그러니까 피아노도 누르는 거 똑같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물론 운지는 똑같지만 소리를 듣는 방식이 다르잖아요.
운지 똑같죠.
이런 어쿠스틱 피아노는 말 그대로 더, 더, 더 느끼는 거고 공기의 진동을, 어, 소리는 공기의 진동이니까.
음. 음. 음.
디지털 피아노 같은 경우는 디지털 센서를 적용해가지고 스피커로 소리를 재생해 주는 거고.
스피커로 나와도 공기가 진동하는 거 아닌가요?
근데 중요한 거는
달라, 달라.
네.
응?
그 저희가 지금 전공을 하- 시키지 않는 조건으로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응.
아이가 그 소리의 공간을 몸으로 느끼는 순간부터 전공을 하려고 하게 되면은 그때는 비용이
응. 아, 어.
그, 그 장쌤 부자네.
<laughs> 어.
그- 그때는 그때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기 때문에
<laughs> 네.
음.
저는 일단 디지털 피아노로 일단 좀 네, 적응을 시키는 걸로.
오케이. 그러면 가격 말고 제가 또 하나 솔깃한 얘기를 할게요.
네.
자, 일단 가격 면에서는
음?
네.
디지털 피아노가 좀 싸다.
물론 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 정도 넘어가 줄 수 있어.
네.
<laughs> 그 정도 한줄 접어줄 수 있어. 왜?
아, 제가
나한텐 다음, 다음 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
<laughs> 제가 바이올린을 시킨다고 할 때 가장 좋은 게 이겁니다.
음, 음. 뭔가요, 그게?
용이한 휴대성.
네.
심지어 간지가 나는 용이한 휴대성.
그렇죠.
네.
피아노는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어디든지 어디든지 있으니까.
<laughs> 어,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이게 내 악기야.
네.
음.
어, 이런 애착이 형성되고 이걸 메고 다니면서 난 음악을 하는 사람이야. 아이덴티티, 정체성이 형성되고, 어?
타인의 시선을 받으면서 아, 내가 음악인으로서의 이런 삶을 사는구나. 이런 걸 배우게 된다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다시 저희 아이의 바이올린 하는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바이올린도요?
네. 화면을 조금 크게 잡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바이올린 하고 난 다음에 물론 뭐, 뭘 했겠어.
네.
그냥 그거, 그냥 그거.
네.
삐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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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에 뭐예요 지금?
네.
아, 인사하죠.
인사? 네.
간지를 먼저 배운 거예요. 얘가. 여러 연주자들 보면서 얘가 소리는 낼지 모르지만 인사는 할 줄 아는, 얼마나 예의 바르고 인성이 올바르며 전인적 성장과 여러 가지를 바이올린을 통해 배웠다. 왜? 휴대성이 용이하기 때문에.
뽀기맘님께서 피아노는 쇼팽이 앞으로 보이게 악보 안고 다녀야 되죠.
<laughs> 음. 아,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명세빈이 했던 음, 음, 이제 통화 어, 요즘 누가 악보 책으로 보나?
당연하지. 그렇지. 세강음악 출판사 뭐 이런 거.
다 아이패드로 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음악이 주는 공통적인 좋은 거 말고 그거 다 빼고 바이올린 많이 줄 수 있는 좋은 점, 피아노 많이 줄 수 있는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전 두 가지죠.
네.
일단 바이올린은 몸에 이렇게 안고 하잖아요.
음.
그리고 진짜 어쿠스틱한 현을 울리잖아요.
음.
그래서 소리의 발생 원리를 자연스럽게 체득한다.
소리의 발생 원리는 알 수 있겠지만 왼쪽 귀가 너무 아파.
음.
음,
<laughs> 군대에서 우리 다 단추로 잠궜었잖아요.
네, 너무 아파.
왜? 바지 같은 거.
네?
그게 왜 자크로 안 되는 줄 아세요?
왜요?
산에 올라가서 훈련받거나 전쟁 났을 때 자크는 혼자 못 고치니까. 단추로 해야지 혼자 고칠 수 있다 해서 단추가 많은 거예요.
네? 네?
바이올린은 그런 악기인 거야. 내 스스로 조율할 수 있어.
음.
내 스스로 닦을 수 있어.
바이올린은 또 한 손만 이렇게 쓰잖아요.
음. 네.
네. 한 손만 쓰잖아.
그죠. 손가락은 한쪽만 쓰지만, 어, 오른손은 노나?
네.
<laughs> 어, 어, 어,
자, 피아노는 발도 안 놀아요.
맞아요.
페달 밟잖아.
어,
네. 그리고 우리는 입으로 노래도 할 수 있어.
음, 어,
그러니까 오감 플러스 그 많은 그 많은 큐들이 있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여러 큐들을 있잖아. 뭐 이 큐부터 시작해가지고
음.
Thank you.
thank you 뭐 어떤 여러 큐가 있는데 그런 큐들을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게 피아노야.
<laughs> 어. 아, 복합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아이한테 여러 가지 감각들을 동시에 이거를 살릴 수가 있는 게 피아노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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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바이올린 같은 경우는 <laughs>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동호회에 나가서 단체 활동의 삶을 살 수 있어. 어, 심지어 내가 바이올린 좀 할 줄 알면 서울대 의대 아마추어 오케스트라 동호회에 엑스트라로 낄 수 있어. 근데 피아노 동호회 나가면 등산한다고.
아, 그렇군요.
다 같이 모여서 피아노를 칠 수 없으니까.
어, 그 대신 피아니, 피아노를 어릴 때부터 배우면 어느 장소를 가든 인싸가 될 수 있는 그런 또
음.
우리 베토벤님께서 김용진 교수님 중립을 지켜달라고.
악기가 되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어, 제가 이제 아무래도 피아니스트다 보니까 계속 이 대 일이 되는 상황인데 장쌤 갑자기 어, 헬스케지셨다고?
음. 그렇죠. 이 대 일. 아, 이게 단일화가 이래서 무섭군요.
어, 네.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오늘 안에 이 부질없는 토론은 안 끝날 것 같아요.
음.
어, 다음 주에 이 차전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요?
이 차전.
네.
비전공 이 차전인가요?
아, 비전공 이 차전이죠.
네, 다음 주, 어, 그래, 오케이. 뭐 비전공 이 차전.
그리고 원래 오늘 피아노 치셔야 되잖아요.
음. 어, 그러면 다음 주에 치면 되죠, 뭐. 부질없는 소리인데. 왜냐면 나는 아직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마지막 한 방이 남아있어.
아, 그래?
왜 바이올린인가?
아, 좋았어. 저희들의 이런 부질없는 토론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는데 조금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음.
아, 네.
마음으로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아르떼TV
주요 삼화음.
우리는 미래도.
미래도 씨.